내버려두자라는 이 간단한 말이 모든 것을 바꾸었다. 많은 사람들이 묻는다. 내버려두자라는 말이 잊어버려라 라는 말과 같은 뜻인가요? 그렇지 않다.
I've been taking mornings slowly,
렛뎀이란 체념, 머뭇거림, 외면, 굴복 또는 무시하거나 신경 쓰지 마라가 아니다.
waking up with the sweet sound of the birds.
다른 사람을 대하거나 그들에 관해 걱정하느라 너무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사용하고 있다.
Took the world falling apart, but maybe we need to step back to remember how lucky we are.
그럼에도 다른 사람을 통제할 수 없다. 더는 자기 힘을 다른 사람에게 내주지 않고 자기를 최우선으로 하는 삶을 만드는 방법은 당신이 바꿀 수 없는 것에 대해 인정하고 억지로 변화시키려 하지 않으며 남을 내버려두는 동시에 나의 일과 감정에 집중하는 것이다.
It's like time's falling asleep that's keeping us warm.
행복이 그들의 행동, 그들의 의견, 그들의 일, 그들의 기분, 그들이 느끼는 방식 이 아니라 나의 행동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자기 자신, 즉 자기 시간과 에너지에 관한 것이 내버려두기이다. 내버려두기는 자기 해방이다.